소개받은 자동차 부품연구원의 윤여성입니다. 사실 기술 설명의 발표는 사실 처음입니다. <laughs> 기존에 이제 다른 발표들은 많이 했었는데 기술 이전 발표라서 제 어떤 기술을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는 조금은 좀 나름대로 좀 난감은 한데, 일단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파트, 그다음에 어느 쪽으로 어플리케이션 될 수 있는지 이런 쪽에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예, 됐습니다. 예, 할게요. 실질적으로 이렇게 전자파 차폐 쪽은 기존의 전기 자동차하고 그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제 이슈가 되기 시작하면서 상당히 이제 자동차 분야에서 좀 많이 이제 핫 아이템으로 떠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여기서 뭐 내용에도 보시게 아시겠지만 어쨌든 자율주행하고 전기 자동차가 되면서 <clears throat> 각종 센서라든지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방금 전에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뭐 그 충돌 예방이라든지 이런 시스템들에 다 그 센서라고 하는 녀석들하고 전장 제품이라는 것들이 들어가면서 전자파에 대한 어떤 오작동 이런 문제가 좀 상당히 그 대두되고 있어서 그걸 어떻게 차폐할 수 있느냐 이런 것 쪽에서 저희들이 연구를 했고요. <clears throat> 사실 금속으로 쓰면 전자파 차폐에 대한 것들은 그렇게 고심을 좀 안 합니다. 사실 금속이란 자체가 이제 차폐라든지 아니면 자성체를 갖고 있는 것들은 뭐 흡수라든지 이런 성능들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고민을 안 하는데, 사실 자동차 경량화라든지 아니면 성형이라든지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이제 복합재료라는 걸 쓰기 때문에 이제 전자파 차폐라는 문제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대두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중에서 음, <clears throat> 반복된 얘기지만 뭐 스마트화, 전장화, 이제 경량화 이런 쪽에 핵심이었기 때문에 이제 전자파 차폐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기존에 지금 현재 자동차가 요구되고 있는 것들이 한 전자파 차폐는 한 사십오 디비 정도라고 얘기를 좀 하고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십오 디비 되겠는데 실질적으로 이것도 이제 소재 파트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부품 파트에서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한 삼십 디비 이 정도는 뭐 심플하게 가는데 이제 삼십에서 육십 디비, 그다음에 구십 디비, 이제 백이십 디비 이 정도 정도 되면 이제 상당히 많은 문제가 발생된다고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그런 파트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타겟을 하고 있던 것들이 한 육십 디비 정도의 타겟을 갖고 연구를 좀 했었고요. 그다음에 맥시멈으로 나오는 것들이 한 백십 디비 정도까지 지금 나오는 그런 어떤 그 데이터를 좀 지니고 있습니다.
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어떤 연구를 했냐 하면 그러니까 전자파 차폐 흡수 평가에 대한 것들을 좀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자동차에서 어느 쪽 파트에 필요한 것들을 이제 시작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<clears throat> 저희들이 이제 시뮬레이션 통해서 그 전자파 차폐의 어떤 성능을 좀 파악을 하고 있는데, 요 그림을 사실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저희들의 이제 소재 파트라 보니까 소재 파트에서 전자파를 어떻게 측정을 하고 어, 관리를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연구하는 것은 컴파운드를 만들어서 압출하고 사출해서 실질적으로 하우징을 만들고, 하우징 만들기 전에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최종 제품으로 만든 것들은 이렇게 저희들 그 연구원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엠씨 평가라든지 이엠아이 그 차폐 시스템에 넣고 실질적으로 평가하는 어떤 그런 시스템들을 가지고 이, 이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자율주행 관련 주요 핵심이라고 한다고 하시면 뭐 connected car부터 시작해서 이제 자유, 뭐 뭐라고 얘기해요? 셀프 드라이빙이라고 얘기도 하고 뭐 autonomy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런 파트들 중에서 커넥트 쪽에서는 상당히 좀 많이 좀 그 전자파 차폐가 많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보시면 일단은 <clears throat> 헤드업 디스플레이 쪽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는데, 헤드업 디스플레이 쪽은 실질적으로 신호를 이렇게 여러 운전자의 신호를 쉽게 바꿔주거나 아니면 운전 정보를 주는 그런 파트들인데, 이런 파트들 같은 경우는 어떤 문제들이 있느냐면 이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큰 그 차 내에 보면 상당히 큰 부품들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신호를 주는 파트들이 있고요. 그다음에 센터 페, 아니 이건 클러스터 쪽입니다. 클러스터 쪽 같은 경우는 기존의 기계식에서 디지털식으로 이제 바뀌고 이제 그런 쪽으로 진행이 되는데, <clears throat> 이런 파트 같은 경우는 또 어떤 파트냐면 기존에 있는 그, 그 클러스터 이제 운전대 계기판이라고 얘기를 하죠. 이제 그런 파트 쪽에서 이제 빔 프로젝터라는 타입이라든지 뭐 디스플레이 타입으로 이제 그 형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이제 전장 부품들이 좀 많이 쓰이는 부분들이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이쪽에 center fascia 쪽입니다. Center fascia는 전체적인 어떤 그런 instrument panel 전체나 아니면 운전자 <clears throat> 어떤 그런 운전 시스템들을 정보들을 다 총괄하는 어떤 그런 파트들인데, 이런 파트들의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<clears throat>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보시면 안에 디엠비 모듈이 있죠. 그 다음에 블루투스 모듈이 있죠. 그 다음에 라디오 모듈이 있죠. 그 다음에 차간 간의 어떤 안전 시스템들이 있죠. 이런 것들이 모듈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부분들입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거기가 이제 전자파가 들어오면 간섭을 일으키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사고가 많이 났다는 뭐 차선 이탈 방지 그런 거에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흐트러지면 결국 정확하게 인지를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막고자 하는 그런 파트들이고요. 그래서 저희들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연구한 부분들이 어떤 파트냐면 이렇게 이제 카메라 모듈 쪽 파트입니다. 이제 카메라 모듈 쪽 파트인데 이제 뭐 올해부터인가 뭐 내년부터인가는 뭐 그 대형 버스에 다 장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런 파트들의 이제 저희들이 이제 어플리케이션 찾고 있는 그런 파트들이고요. 뭐 조금 조금 더 진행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다음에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이쪽에 그 피씨비나 에프피씨비 쪽에 아까 각각의 통신 모듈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통신 모듈 같은 경우에 있는데 이게 상당히 좀 더 요즘은 더 뭐 상당히 간단해지고 그다음에 컴팩트해지는 그런 이유들 때문에 요 사이사이의 간섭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난다고 얘기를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많이 쓰이는 이제 모바일 폰 쪽입니다. 모바일 폰 쪽에 이렇게 흰색으로 이렇게 블럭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블럭이 되어 있는 부분들은 기존에 이제 금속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서 아니면은 그 상당히 소프트한 그런 파트를 통해서 요, 요 영역하고 요 영역을 그러니까 전자파를 차폐시켜주는 어떤 그런 영역들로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만든 소재로 가지고 이제 요건 이제 저희들이 직접 한 거는 아니고 이렇게 블럭을 아예 만들어서 사출을 해서 직접적으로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금속이라든지 뭐 아이폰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금속으로 canning이 되어 있는 파트거든요. 이런 것들을 composite로 사출 성형해서 쉽게 만들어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파트를 이제 저희들이 연구를 좀 하고 있는 파트들이고요. 그다음에 또 하나는 <clears throat> 뭐가 있냐면 이제 케이블 쪽의 어플리케이션을 지금 저희도 찾고 있습니다. 케이블 같은 경우는 자동차에만 들어가 있는 케이블도 수키로 정도 되거든요. 그 중에서 이제 전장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케이블들이 있습니다. 케이블들이 있는데 요거는 뭐 기존에 나와 있는 케이블입니다만서도 케이블과 케이블 사이에 그다음에 저희들이 그 개발하고 있는 어떤 그런 composite로 이제 압출을 하게 되면 이런 동선과 동선 사이에 전자파를 차폐를 시켜서 다른 쪽으로 노이즈가 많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쪽을 연구를 좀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이제 에프피씨비 쪽입니다. 에프피씨비 쪽에서는 사실 이 케이블보다는 더 많은 어떤 그런 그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원하기 위한 어떤 라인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, 요 라인과 라인 사이에 아주 좁아진 라인과 라인 사이에 어떤 그런 전자파를 줄여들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좀 어플리케이션을 찾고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<clears throat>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도금해서 쓰는 파트들이 많고요. 지금 여러분들 내비게이션 뜯어보면 그 뒤쪽에 아마 금속, 실버라든지 copper로 이제 코팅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, 이렇게 도전에 도금하게 되면 뭐 차폐 성능 구십에서 백십 정도 나온다고 얘기를 하는데, 도금하면 여러 가지 또 그 코스트 문제부터 시작해서 관리하는 문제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? 이제 그런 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이 composite 하는 그런 파트들이 있고요. 그다음에 도전성 도료, 뭐 진광, 진공 증착 뭐 이런 쪽으로 많이들 필요를 한다고 하는데, 요건 나름대로 좀 문제가 있는 그런 파트라서 저희들 좀 진행을 하고 있는, 어, 요걸 극복하고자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있고요. 요거 같은 게 이제 일본 쪽에서 많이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그거 파트입니다. 이제 근거리에서는 이제 전자기 간섭에 대한 요구가 많기 때문에 자성 분말 이용하는 어떤 그런 파트들로 지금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사실 전자파 흡수는 자성 쪽이 필요한 거고요. 전자파 차폐는 그냥 메탈 성분으로 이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쪽 연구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뭐 Nanofiller라고 얘기했는데, nanofiller 같은 경우는 사실 composite 하게 되면 그 속에 이제 void라든가 이런 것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저희들은 이제 nanofiller를 좀 사용을 했던 부분들이고요. 그다음에 강성을 보관하기 위해서 여기 저희들이 썼던 거는 뭐 탄소계로 이제 카본이라든지 carbon fiber라든지 glass fiber라든지 이런 쪽에 그 compound를 좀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만든 베이스가 여기서부터 거의 제로부터 시작을 해서 frequency 제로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백십, 백이십 정도까지 어떤 영역들을 전체적으로 다 저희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, 기술들을 좀 확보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실질적으로 기술 완성분 티알엘 육 단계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거 제품을 만들어서 지금 적용하고 있는 그런 파트들도 좀 있는 파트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저희들이 개발하려고 했던 주된 컨셉인데 그냥 참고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또 하나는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카본 파이버의 니클 표면에 뭐 이제 그 유기 코팅을 좀 한 파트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그 전도성 영역을 좀 저희들이 의미적으로 이제 컨트롤하기 위해서 이제 무기 필러라든지 이런 걸 좀 써서 했던 파트들이고요. 아, 앞에 그림 봤던 부분들인데 이런 걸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 전자파 차폐 영역들을 좀 저희들이 좀 조절했었던 그런 부분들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전자파 차폐 같은 경우는 뭐 절연체 같은 경우는 뭐 문제가 좀 되-, 비절연보다 절연체가 문제가 되거든요. 카본 파이버라든지 카-, 뭐 carbon nanotube 같은 어떤 그런 nano particle을 쓰게 되면 전기 전도도가 상당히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컨트롤해야 될 필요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표면 제어 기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수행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expanded graphite를 써가지고 저 만들었던 경우입니다. 그러니까 expanded graphite를 쓴 이유는 일단은 좀 가격이 싸요. 저, 다른 것보다 저렴한 그런 파트들이라서 이쪽으로 좀 저용했고요. 그 다음에 씨엔티 함량 뭐 일에서 오 정도 됐는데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면은 성형하기 너무 힘들고요. 한 뭐 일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가 좀 가장 좋고, 그다음에 피비티 기반이라고 했는데 피비티 기반은 기존의 완성차 업체들이 피비티라는 소재들을 대부분 다 소재 스펙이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피비티로 많이 좀 썼던 그런 파트들이고요. 뭐 <clears throat> 실질적으로 이백에서 한 뭐 일 점 사 기가헤르츠까지 이제 측정했던 부분들인데 <clears throat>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시면 그 특징들이 좀 나타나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뭐 블루투스 영역이라든지 뭐 그런 뭐 이 기가헤르츠, 그다음에 뭐 아다스 뭐 이런 쪽으로 가면은 <clears throat> 뭐 한 칠십이 기가헤르츠 뭐 이 정도까지 쓴다고 그러는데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에프엠이나 에이엠 주파수대 영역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주파수 영역대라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도 같이 연구를 좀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<clears throat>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 데시벨급 차폐 복합 소재 쪽 컴파운드 만든 겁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씨에프하고 함량이 이제 카본 파이버하고서는 아까 했지만 이십 할 때 삼십 퍼센트일 때 이렇게 써서 만들었던 그런 파트들이고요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그걸 우리가 데이터에 썼던 것들은 뭐 엑스레이 측정해서 나왔던 그런 파트들이고요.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카본 파이버 하나만으로서는 육십 데시벨 나오기가 조금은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카본 파이버, 그러니까 카본 파이버하고 만약에 이제 씨엔티하고 같이 섞어 썼다 그러면 이제 육십 데시벨까지는 나와요. 근데 그 씨엔티라든지 이런 걸 쓰지 않고 조금 더 하려고 그러면 이제 저희들 같은 이제 카본 파이버에다 이제 메탈 코팅된 어떤 그런 그 적용을 해서 지금 쓰고 있거든요. 국내에서는 이제 아마 <clears throat> 요건 두 군데, 제가 알기로는 한 두 군데 업체 정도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, 하나는 카본 파이버 베이스에 하고 있고 하나는 glass fiber base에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컴파운드에서 만들었던 부분들인데, 저희들이 <clears throat> 같이 뭐 같이 딱 포켓했던 부-, 부분들인데, 메탈 코팅된 카본 파이버하고 carbon nanotube를 쓰게 되면 희한하게 전자파 차폐 효율이 엄청 떨어져요. 더 많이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문제점들도 있긴 한데, 어쨌든 저희들이 뭐 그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뭐 십 데시벨부터 시작해서 한 백십 데시벨까지까지는 어떤 그런 그 차폐 성능을 조절할 수 있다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질적으로 만들었던 것은 이제 모터 하우징 쪽입니다. 하, 그러니까 와셔 모터하고 와이퍼 모터 쪽에 그 적용했어서 만들었던 제품들이고요. 뭐 요건 그 전자파 차폐 쪽에서 나온 것들인데, 뭐 성능은 그 규정 이상을 다 넘어갔다고 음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쌍용 자동차하고 같이 이제 코했던 부분입니다. 그다음에 무선 충전기도 마찬가지고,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는 이게 코어의 그 <clears throat> 쪽에서 나오는 어떤 무선 충전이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밑에 그 차폐 성능이 있으면 추-, 무선 충전이 안 되는 거니까 차폐가 전파가 차단되는 게 안 되기 때문에 그쪽을 했던 게 아니라 이제 옆면 쪽을 이제 저희들이 차폐를 해서 됐던 음, 데이터고, 요거 같은 경우는 뭐 customize 돼가지고 지금 뭐 쌍용차에서 지금 팔고 있는 어떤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다음에 하나는 터치 패널 쪽입니다. 터치 패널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전자파 성능보다 전자파 차폐 소재가 가지고 있는 전도성 때문에 했던 부분들인데, 요게 앞에 있는 그 center fascia에 있던 그 우리 그 냉난방이라든지 이런 거 컨트롤러거든요. 이 컨트롤러를 다 그런 쪽으로 썼을 때 여기 있던 그 버튼 버튼 하나들을 다 그 성형해서, 그러니까 금형으로 인젝션해서 썼던 것들을 이것들은 이제 한 샷으로 다 만들어낼 수 있어서 이제 쓸 수 있던 어떤 그런 음, 음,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참고적으로 뭐 저희가 co-work했던 업체에서는 아마 에이치사의 최우수 상을 받았던 어떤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개발한 material들을 다 여기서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무선 충전에서 디테일하게 나왔던 것들인데, 저희들 이제 무선 충전에서 나왔던 것들은 뭐 보시면은 한쪽은 방열 소재고 하나는 전자기 차파, 차폐 소재 두 개를 썼던 것이고, 그걸 테스트해서 나왔던 어떤 그런 데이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무선 충전기에 썼던 것 같은 경우는 피비티 베이스에 저기 열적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boron nitrate를 좀 썼던 그런 파트들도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아까 말씀드렸던 카메라 모듈 쪽입니다. 카메라 모듈은 이게 그 어, 대형 버스라든지 이런 거 차선 이탈 방지라든지 아니면 차간거리 유지를 위한 어떤 그런 하우징의 그 하우징 쪽입니다. 하우징 쪽인데 사실 요걸 좀 디-, 디테일하게 보면 여기 실링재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실링 파트라든지 여기 하우징 파트는 이제 저희 개발 소재로 지금 적용해서 지금 테스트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저희들이 나온 뭐 조금 카본 쪽의 어떤 그런 material 가지고 에닥스하고 샘 찍은 어떤 그런 사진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. 요거 같은 경우는 혹시 참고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국내에서는, 국내 해외에서는 이런 쪽으로 많이 토호라든지 그다음에 이쪽에 미국 쪽, 쪽에나 에이엔씨아이는 국내 쪽에 쓰고 있고요. 그다음에 전자차폐 경량 소재 쪽으로 이렇게 좀 많이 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아마 저희하고 co-work한 업체들도 있지만 아마 또 어떻게 보면 또 여기 오신 분들의 어떤 경쟁자 업체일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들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일부는 저희 자체 기술도 있고요. 그다음에 일부는 업체하고 co-work한 기술도 있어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혹시 이제 업체하고는 좀 피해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쪽들 좀 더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, 요, 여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